타봤더니 거의 자전거랑 좀 비슷한 느낌. 생각보다 그렇게 위험하지 않았고, 버스 같은 경우는 뭐 버스 시간도 여기 버스가 이렇게 흔하지 않아서 또 기다리는 시간도 있는데 그런 시간도 절약되고.
경기도는 이번 사례와 같이 앞으로 그 현실 생활과 많이 동떨어진 이런 불합리한 규제를 적극적으로 발굴을 해서 이런 부분이 실질적으로 개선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사고 제로 챌린지 화이팅!
9년 만에 완전히 새롭게 바뀐 포드 All New 익스플로러의 미디어 쇼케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한 모델이 끊김없이 긴 역사를 이어오기까지 정말 쉽지 않겠죠. 비교할 수 없는 차별점, 또 지속적인 변화, 그리고 소비자의 선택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익스플로러가 또 익스플로러의 30년 역사가 완벽한 그 예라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시아 최초로 한국에 공식적으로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전 세계 SUV 시장은 이제 급격히 성장을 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해졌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저희는 다시 한번 기본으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이동수단을 넘어서 일상의 즐거움과 어려움을 함께하는 라이프 파트너로서 더 넓은 공간, 또 더 안전한 주행, 또 더 편하고 효율적이며 그리고 또 즐거운 운전 경험을 제공하고자 집중했습니다.
All New 익스플로러는 전 세계 대형 SUV 가축장인 미국에서 30년 동안 단 한 번의 단종 없이 가장 많이 판매된 포드의 대표 SUV 모델입니다. 기술에 있어서는 많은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는데요. 후륜 기반의 사륜 구동으로의 변경은 익스플로러의 많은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All New 익스플로러에는 새롭게 선보인 Easy Entry 시스템이 장착됩니다. 시트의 레버 하나로 빠른 슬라이딩 및 폴딩 기능이 가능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넓은 발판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때문에 미끄러지거나 발을 헛디딜 수 있는 여러 상황을 고려하여 디자인되었습니다.
자, 9년 만에 바뀐 대형 SUV의 표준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아주 짧게 굵게 구경 한번 해보실까요? 예, 전면 그릴입니다. 상하향 LED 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이 안개등 또한 LED입니다. 앞에 카메라가 있고요. 그다음에 레이더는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이게 레이더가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요. 여기 딱 가운데 레이더 센서가 있네요. 옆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옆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익스플로러의 가장 큰 특징은요, 일단 저 기둥이에요. 기둥 배치가 보시면은 A pillar 까맣죠? B pillar 까맣죠? 근데 C pillar는 또 body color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 D pillar 또 까맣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floating 타입의 roof, 이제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 기둥을 갖다 까만색으로 처리를 해가지고 하나의 유리로 보이게 하는 그런 이제 디자인을 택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지붕이 이제 위에 떠 있는 듯한 느낌을 줘서 이제 특이한 그런 방식을 주는데, 이제 그렇게 너무 떠 있기만 하면은 이제 좀 밸런스가 이상하니까 이제 C 필라는 바디 칼라로 처리를 해가지고 이 밸런스를 맞춘, 그리고 이 디자인이 지금 E급의 그 SUV에서 많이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팰리세이드도 C 필라가 이렇게 바디 칼라로 처리가 되어 있죠. 휠을 보시죠. 자, 타이어는 미쉐린 프라이머시 all season, 그리고 20인치 타이어입니다. 255, 55 R20. 그러니까 side wall도 높고 그 휠 인치수도 크고, 그러니까 전체적인 그 바퀴의 직경이 굉장히 큰 전형적인 SUV입니다. 그리고 보도자료도 발표가 됐지만 이 차가요, 원래 포드 익스플로러가 전륜구동 기반의 그 샤시였는데 이게 지금 후륜구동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엔진도 가로 배치가 아니고 세로 배치로 BMW나 메르세데스 벤츠의 대형 SUV와 같은 방식의 바디를 채용을 하고 있어서 이게 그 주행 성능이나 승차감 면에서 많이 유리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본네트를 여는데 이게 왜 안 올라가? 아, 꼬챙이가 있네요. <laughs> 예. 뭐 미국 차니까는요, 이거 뭐 그러려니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엔진이 원래 이렇게 가로로 놓여져 있었어야 됐는데 기존 익스플로러는 이게 지금 세로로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엔진 앞이고 저쪽이 뒤고 뒤에 트랜스미션이 있는 타입이고요. 앞에 이제 이거 뭐죠? 에어 클리너가 커다랗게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동이 걸려 있어요. 걸려 있는데 전형적인 그 직분사 4기통 터보 엔진의 소리가 나네요. 이제 에코부스트라고 여기 써 있고 2300cc의 4기통 가솔린 엔진인데 304마력이나 낸다고 합니다. 뭐 이전에 뭐 275마력이라고 발표를 했다가 304마력으로 공식 수정을 했네요. 토크가 42.9, 그러니까 이게 출력 토크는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등치가 크고 2톤이 나가는 차인데도 차는 되게 아주 상당히 잘 나간다고 합니다. 네, 서스펜션도 굉장히 여유가 있네요. 든든하고. 자, 이제 뒤쪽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자, 트렁크를 열어보겠습니다. 원래 이제 포드가 특허를 낸 기술이 하나가 스마트 키를 갖고 이 발을 가지고 이 밑에를 한번 이렇게 스윙을 하면은 이제 이게 트렁크가 열리도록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이제 키가 없기 때문에 제가 손으로 열었습니다. 지금 3열을 갖다가 눕힌 상태예요. 이제 어마어마한 이제 공간이 나오죠. 그리고 3열을 전동으로 세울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이 3열이 완전히 젖혀진 상태, 그러니까 완전히 올라온 상태에서도 꽤 쓸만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근데 이제 3열 시트는 뭐라 그럴까, 점프 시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른이 타는 것보다는 아이들, 몸집이 작은 사람이 타기에 딱 맞는 그 정도 사이즈이고요. 이제 2열까지만 이제 덩치가 큰, 키가 큰 어른들이 탈 수가 있겠습니다. 자, 3열에 앉았습니다. 3열 좁네요. 이거보다 넓은 차도 있었죠? 네, 확실히 좁고 이거는 아이들용이라는 거 또 한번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3열에서는요, 사실은 타는 것도 타는 거지만 이 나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타고 내리는 거. 근데 이 차가 이 설계는 참 잘했네요. 이거 보세요. 이것만 딱 제끼고 밀면은 그냥 탈출이 쉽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고 내려오게 되는데, 아, 이게 의자가 좁았던 이유를 제가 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여기를 밟고 내려오게 되거든요. 밟고 내려올 발판이 필요하기 때문에 의자가 이렇게 넓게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좁게 안으로 밀어놓은 그런 배려인 것 같습니다. 3열에서 내릴 때 여기 없으면은 내리기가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이런 점은 또 전문가들, 미국 차들 그 전문가적인 그 생각이겠죠. 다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있는데 오른쪽은 수납 공간이 있어요. 3열이. 무슨 의도인지 모르겠는데 이걸 이렇게 비대칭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자, 익스플로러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앞좌석에 앉아 있고요. 시트는 상당히 편안하네요. 시트 포지션도 괜찮고요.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안 하겠습니다. 이게 비교를 하면은 또 이상한 그 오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딱 이 차에만 포커스를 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그 미국 차의 인테리어 중에서는 가장 그 실내 마감이 치밀하고 꼼꼼합니다. 예, 그런 부분은 좀 칭찬을 해줘야겠고, 아쉽게도 요즘 그 추세와는 달리 이 8인치 모니터? 9인치 모니터인가요? 모니터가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고요. 근데 저 미국 그 매체의 그걸 리뷰를 보니까는 이제 이게 여기서부터 위에까지 올라가는 세로형 또 디스플레이를 장착한 모델도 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있고 밑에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 게 마음에 드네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휴대폰 같은 거 올려놔도 되고요. 휴대폰 얘기가 나왔는데 그 무선 충전 포드가 바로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참 자랑을 했는데 저는 좀 반대로 생각하는 게 이걸 여기다 이렇게 놓고 있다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핸드폰이 앞으로 딱 하면서 충전이 중지가 될 텐데 이게 과연 좋은 위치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차라리 여기다가 무선 충전 포드를 놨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미국차답게 컵홀더는 생명이죠. 컵홀더 공간 잘 돼 있고 앞에 수납 공간 좋고, 그리고 이것도 이제 약간 그 전자식 그 shift gate인데요. 버튼식이 아니고 로터리식입니다. 아, 저 이거 좋아요. 네, 로터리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시동을 걸고 한번 넣어봤습니다. 넣으면 실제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 M은 이제 매뉴얼이고, 파킹, 후진, 뉴트럴, 드라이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돌려서 이제 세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여기서 select를 하게 되어 있고, 네, 전체적으로 아주 쓰기가 편하고 차가 엄청나게 큰데요. 실내가 그렇게 크다고 느껴지지가 않고 좀 아기자기하고 오밀조밀한 느낌을 줘서 오히려 운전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입니다. 공간은 뭐 충분히 여유가 있는데 이거는 미국 차의 한계를 못 벗어나는 것 같아요. 시트가 그렇게 편안하지가 않아요. 이게 지금 그냥 벤치 시트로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캡틴 시트면 좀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 시트는 이 풍성한 체구의 미국 차와는 걸맞지 않은 점프 시트 같은 좀 딱딱하고 좀 좁고 그렇습니다. 편안하지 않습니다. 뭐 SUV가 다 그렇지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근데 요즘 이제 뒷자리도 굉장히 편안해지는 SUV가 많이 나오는데 그런 부분은 아직 미국 차의 옛날 그 모습에서 탈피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곳곳에 미국 차다운 그 싸구려 그 마감재 있습니다. 이게 제가 앞에서는 그 미국 차 치고는 미국 차 중에서는 가장 그래도 인테리어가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 안 좋은 부분이 이렇게 남아 있는 게 아쉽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미국 차의 아킬레스건인데 이게 잘 해결이 안 되나 봐. 이게 어려운 게 아닌 것 같은데 원가 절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조금씩 그렇게 아쉬운 부분이 군데군데 드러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대형 SUV, 미국 시장에서는 mid-size SUV의 표본, 스탠다드라고 할 수 있는 그 포드 익스플로러, 신형 익스플로러를 아주 빨리 단박에 둘러봤습니다. 역시 그 노하우가 있고 분명히 만들 줄 아는 그런 기술은 있는데 이제 상품성이 어떨지 요즘 새로 나온 강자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강자들과 이제 힘든 경쟁을 해야 되는 지금 상황에 모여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제 출시가 됐는데요. 이제 얼마나 잘 팔릴지, 얼마나 인기를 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SF90 스트라달레 공개를 하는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베일에 가려져 있습니다만은 이미 디자인을 알고 계신 분들은 많이 계실 겁니다. 앞서 화면을 통해서만 엔진의 배기음을 들었는데도 벌써 제 심장이 요동칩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페라리 최초의 양산형 plug-in 하이브리드 모델 SF90 스트라달레를 국내에 선보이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페라리 DNA의 근간인 F1 레이스의 오랜 경험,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습득한 최첨단 기술이 적용되어 위대한 결과물인 SF90 스트라달레가 탄생한 것입니다.
Good afternoon, everyone. Welcome. My name is Lim Hui Ping. Today, I'm going to give you an introduction of our new top-of-the-range car, the SF90 Stradale. A supercar is a platform where we normally develop our most advanced car in terms of performance and technology. In that respect, this car can be considered a supercar. But unlike what we did in the past, the top of our road car technology will not be limited to a small number of people. This is a range model, or better to say, a range supercar. Just a few words on the naming of the car, SF90 Stradale. With such an innovative car, it was very important for us to find the right name. So SF, as you know, stands for Scuderia Ferrari. So that is a place where we developed the pinnacle of our technology that is eventually transferred to our road cars, and which is celebrating its 90th anniversary this year. So Stradale means road, and we thought the name was perfect to deliver this message, a tribute to our history, the racing department, and the reminder of the technological transfer from F1 that we always exploit by sharing information, experience, technology, and components.
오늘 아주 특별한 차가 우리나라에 공개됐습니다. 강렬한 빨간색, 우렁찬 배기음, 낮고 날렵한 차체를 가진 이탈리안 종마 페라리. 슈퍼카 페라리 중에서도 슈퍼 페라리가 있습니다. 페라리의 창립자 엔초 페라리의 유작으로 잘 알려진 페라리 창립 40주년 기념작 F40, 그리고 10년 뒤 나온 그 후속 F50, 그리고 21세기 들어 아예 창립자의 이름을 따서 출시된 엔초 페라리. 그 뒤를 잇는 라페라리에 이어 이번에 공개된 괴물은 SF90 스트라달레입니다. 1000마력의 출력과 제로백 2.5초, 제로 200 6.7초라는 말도 안 되는 스펙을 가진 이 녀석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은 브랜드 최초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라는 겁니다. 기존 8기통 3.9리터 터보 엔진은 출력이 780마력으로 늘어났고 3개의 모터가 220마력을 더해서 총 출력이 1000마력입니다. 다른 하이브리드 차량과 마찬가지로 메인 모터는 엔진과 트랜스미션 사이에 달려 충전과 발진을 담당하고 앞바퀴에 각각 하나씩 모터가 장착돼 정교한 torque vectoring이 가능한 사륜구동 시스템을 이룹니다. 앞바퀴에 달린 모터로 전기차 모드로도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되는 것입니다. 이 무시무시한 성능의 비결은 힘센 엔진과 단단한 서스펜션, 타이어가 다가 아닙니다. F1 레이싱에서 갈고 닦은 공기역학 디자인 노하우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바람을 가르며 고속으로 달릴 때 차를 눌러주는 downforce가 생성됩니다. 이 downforce가 차를 지면으로 눌러 타이어 접지력을 늘려주는 것이죠. 실제 이 차가 시속 250km로 달릴 때 390kg의 downforce가 타이어에 실린다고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접지력의 비결이죠. 오늘 SF90을 소개할 때 이 차를 소유할 자격으로 뛰어난 성능을 즐길 줄 알 것, 아름다움을 느낄 줄 알 것, 그리고 최고를 추구할 것을 꼽았는데요. 저는 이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지만 이 차를 가질 수 없습니다. 바로 돈이 없기 때문이지요. 돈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는 안 했지만 이 차의 가격은 어마어마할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 발표회장에서도 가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 차를 사겠다고 계약서를 쓰고 계약금을 지불해야 알려줄 겁니다. 빠르게 달리는 슈퍼카도 시대의 흐름을 따르고 있습니다. 바로 전동화로 가는 것이죠. 그러나 8기통 엔진의 포효를 상징으로 삼는 페라리는 강력한 엔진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1000마력 엔진의 배기음은 직접 들어볼 수 없었습니다. 대신 저희가 타봤던 다른 페라리 엔진음을 들어보시죠. 488 피스타를 탔을 때의 전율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데 이 녀석은 어떨까요? SF90을 가질 수는 없어도 서킷에서 마음껏 달려보는 것이 소원이 됐습니다. 교통뉴스 민준식입니다.
교통뉴스 11월 둘째 주 퀴즈입니다. 포드코리아는 아시아 최초로 한국에서 6세대 익스플로러를 공개했습니다. 30년 가까이 이 세그먼트의 리더 자리를 지켜온 대표적인 패밀리 SUV인데요. 미국 기준으로 이 세그먼트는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cartvnews.com 퀴즈 게시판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당첨된 시청자께는 카리스 자동차 케미컬 세트를 보내드립니다. 지난주 당첨자는 경기도 남양주시 조수빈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